안녕하십니까. 이재오TV 와이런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요즘 정말 우라통이 터지고 답답하지요? 그렇습니다. 지금 정치를 잘못하거나 정책을 잘못하면 그걸 본인들이 아, 이게 잘못됐구나를 빨리 알고 고치면 됩니다. 정책이라는 것이 꼭 성공하는 것만 정책이 아니지 않습니까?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실패라고 하는 것을 알면 바로 고쳐야죠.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본연이 안 되는 줄 알면서 이게 된다고 국민들에게 거짓말하고 밀고 나가는 거죠. 최근에 윤석열 총장 몰아낸 건도 국민들은 다 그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은 그 옳다고 밀어붙이는 것 아닙니까? 부동산 폭주, 국민들은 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공급을 충분히 늘려야, 그 아주 상식 아닙니까? 아파트를 많이 지어야, 많이 있어야 집값도 내려갈 텐데, 아파트 짓는 거는 극도로 제한을 해놓고 세금만 때려 매기니까 세금으로 집값 내리게 하려니까 그게 됩니까? 국민들은 그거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결국 24번이나 부동산 문제 거짓말한 꼴밖에 더 됩니까? 아파트가 이대로 이 정권 내에서는 잡을 능력이 없습니다. 안 되는 겁니다. 세금 폭탄, 지금 뭐 종부세다, 재산세다, 소득세다, 양도세다, 무슨 세금이 정신없이 가지도 많아질 뿐더러 세금의 액수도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. 국민들은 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이 정권 밀고 가지 않습니까? 인사도 그렇습니다. 추미애 장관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계속 지금 추미애 장관 앞세워갖고 지금 차치고 포치고 온갖 칼춤 다 추지 않습니까? 국민들은 그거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추미애 장관 저대로 둬갖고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떻습니까? 추미애 장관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법무부 차관, 중앙지검의 차장 다 사표 내지 않습니까? 이건 아무래도 아니라고.
윤석열 총장을 찍어내도 뭐 절차와 법의 공정성이 집행돼야 되잖아요. 절차의 공정성도 없고, 이건 유신 때도요. 악법을 만들어 놓고 그 악법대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은 법대로 안 하는 겁니다. 국민들은 이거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전국에서 지금 들고 일어나니까 결국 대통령 지지도가 30%대로 떨어지지 않습니까? 뭐 지지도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요. 문제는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되는데 대통령의 심각성을 못 깨닫잖아요. 윤석열 찍어내기 옳지 않다 그래서 사표낸 그 법무부 차관 자리에 탈원전 조작 변호를 맡았던 사람을 갖다 또 앉혀놓지 않습니까? 어떻게든지 윤석열을 찍어내겠다는 건데 국민들 바람은 그렇지 않습니다. 국민들이 바람과 어긋나게 가는 정권이 살아남은 정권이 있습니까? 살아남았다 해도 평가받은 정권이 있습니까? 문재인 정권, 국민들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 퇴진을 심각하게 생각할 때입니다. 감사합니다.